저희는 회사에서 실제 이제 배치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뭐 민간이나 뭐 이런 관리소보다는 좀 더 업무에 대해서 좀 더 알고 뭐 이게, 이게 이제 도움이 되고 시험 대비반이나 뭐 이런 것도 응시할 수 있게 이렇게 도움을 주고 계시거든요. 이렇게 뭐 알림 게시판에서도 이렇게 또 체크로 해서 또 알려주시고 계십니다.
제가 근무하는 곳이 영국인데 국민인데 이렇게 있는 관리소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 회사에서도 이렇게 주거복지사에 관련해서 많이 이제 자격증 취득을 했으면 좋겠다 하셔서 시작하게 됐는데 그 업무에 대해서 잘 몰랐었는데 요즘 전반적으로 주거복지사에 대한 이런 업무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알게 돼서 또 새로운 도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업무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됐어요.
지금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좀 많은 부분을 배우고는 싶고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일단 주거복지사 자격증에 도전을 하고 있는 건데, 아무래도 혼자 개인적으로 하려다 보니까 좀 어려운 점이 많고, 현장 특강을 주변에 좀 소개를 받아서 신청을 하기는 했으나 와서 막상 보니 너무 좋은 강의였고 전체적으로 다음 기회에 오면 안 되겠지만 <laughs> 혹시라도 다른 분들에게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.
특강을 조금 더 많이 듣고 제가 이제 공부하는 범위나 이런 거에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방법을 좀 알고 싶어서 특강을 신청했습니다.
전체적으로 흐름을 좀 한번 되짚어주는 그런 느낌과 또 문제, 기출문제가 좀 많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좀 유형들, 그래서 한번 요점 정리를 짚어주시고 그거에 대한 기출문제들을 풀어주는 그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어요.
제가 공부한 부분이 좀 적어서 제가 지금 많은 거를 좀 얻어가는 편이고 유익하긴 했었어요.
전반적으로 다 만족했고요. 확실히 현장 특강을 들어와 보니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아직 남은 시간 동안 이제 뭐 합격한 분들이 어떤 분은 문제를 많이 풀었다 그러고 어떤 분은 기본책을 많이 봤다고 하고 하셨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일단 기본책을 좀 더 보고 문제풀이는 한 일, 이 주 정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모두 공부 좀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번 시험 조금 어려울 것 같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합격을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모두 화이팅 했으면 좋겠어요.
많은 분들에게 꿈과 희망이 될 수 있고 주거 지원이나 뭐 취약계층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생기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의 도전을 무조건 응원합니다.
사실 <laughs> 처음부터 공부를 열심히 하면 좋은데 직장 생활하면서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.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거의 대부분 직장 생활 하시면서 하시는데 뭐 출퇴근길이라도 이렇게 많이들 인강으로라도 많이 들으시면서 어, 남은 시간 열심히 해서 다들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요번에 같이 시험 보는, 어, 응시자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다 합격 기원합니다. 화이팅!